얘들아, 어디가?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예요.
1주차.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요!
축복합시다, 우리 팀장님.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 자, 나가! 빨리 죽어. 한 번 더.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이거 하려고 연락한 거야. <laughs> 자꾸 연락하래 나보고. <laughs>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목사 화이팅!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다른 곳에 소망을 두지 않고 오직 주님 앞에 소망을 둡시다. 할렐루야! 다 같이 주 안에서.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
나영아, 이번 수련회 찬양팀으로 섬겨줘서 정말 고맙고, 우리 캠퍼스에서 혼자 참여해서 어려움도 많이 있었을 것 같은데 용기 내줘서 고맙고, 또 연습하고 찬양하는 동안 즐거웠으면 좋겠고, 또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길 바래. 화이팅!
안녕하세요. WBS 찬양팀 EBS 팀장 리더를 맡았던 연언니 장하연입니다. 네, 팀장 형이나 팀장의 자리가 특히 국시를 병행하면서 맡기가 쉽지 않은데 너무 잘 해내고 있어. 초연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의 지혜가 형민이와 함께할 수 있게 기도할게. 또 다시 한 번 더 인도자의 자리에 서게 된 정주야, 저번보다 훨씬 더 편안하고 행복하게 인도를 하는 모습을 보니 참 감사하더라고. 종주의 그 귀한 목소리가 하나님의 통로로 크게 사용될 수 있게 기도할게. 우리 예린 언니 1학년 때부터 정말 많은 시간 붙어 다녔는데 점차 보면 볼수록 하나님의 사랑으로 성장하는 언니의 모습이 참 은혜가 많이 돼. 이번 찬양팀 가운데에서도 언니의 그 세심한 배려들을 하나님께서 귀히 사용하시길 기도할게. 우리 묵묵하지만 귀여운 매력의 승우가 어느덧 승우이가 선배 라인이 됐더라고. 이번에 찬양팀에 많이 사랑받고 그 사랑을 또 연언니 캠퍼스에서도 흘려보낼 수 있게 기도할게. 또 마음의 예배에 대한 중심이 너무나도 단단한 우리 성민아, 예배 인도하는 가운데 그 성민이의 단단한 마음이 드러나길 기도할게. 그리고 그 무엇보다 그 인도하는 가운데 성민이 스스로가 하나님과 뜨거운 교제 나눌 수 있게 기도할게. 모두 모두 감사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최민님, 하나님께서 주신 또랑또랑한 목소리로 주님 높여드리기를 축복합니다. 선생님, 찬양팀 막내로서 받는 많은 사랑들 흘려보내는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준수님, 공동체 안에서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 많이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내 마음속 영원한 막내 정주야, 너무너무 보고 싶고 사랑하고 축복해.
1호 서연 안녕. 연습 잘하고 있지? 학교 다닐 때는 CMF에서 매주 보고 진짜 가족처럼 가깝게 지냈었는데 이제는 그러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 슬퍼. 그래도 이제 어엿한 선배가 되어서 후배들도 잘 챙기고 CMF도 잘 이끌어가는 모습 보면 너무 대견하더라. 날 보고 컸으니까 당연한 거라 생각하고 이번 찬양팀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 항상 너희를 생각하고 너희를 위해서 기도할게. 화이팅! 사랑해.
관동 CMF의 선한 청지기인 우리 소중한 규정이, 희정이, 민서야, 안녕. 이번 WBS 수련회 준비하느라고 너무 고생 많았지. 찬양팀 준비하면서 분명 힘든 순간이 있겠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가득 누리기를 기도할게. 섬기는 자와 함께하는 자 모두가 은혜 받는 그런 귀한 수련회의 자리가 되기를 바래. 끝까지 지치지 말고 화이팅! 얘들아 사랑해. 안녕.
얘들아, 찬양팀으로 이게 섬김의 자리에 와줘서 너무 고마워. 재윤아, 지금 CMF 몇 년째 리더 자리를 맡고 있는 거니? 이제는 CMF 간사님으로 섬겨야겠지. 정말 자기 공부 챙기느라 좀 바쁠 텐데 이렇게 매번 결단해줘서 고마워. 누리야, 우리 코로나 시대에 겪으면서 친구들이 많이 CMF에 오지 않았는데도 그대로 계속 있어줘가지고 너무 고마워. 항상 담대한 예령아, 국시가 이제 코앞에 둔데도 이렇게 찬양팀으로 섬겨주고 또 자기의 시간을 내어줘서 이렇게 와줘서 너무 고마워. 다들 많이 힘들 텐데 응원할게. 사랑해.
Hello, 차간사입니다. 89회 CMF 전국 수련회 WVS G1C UNITED 우리 강원 찬양팀 이름이죠. 우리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지난 2023년 2학기부터 시작해서 어제 2004년 1월 어제 주일까지 우리 강원연합 찬양팀 G1C United의 긴 여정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잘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우리의 여정에는 여러 어려움들이 많았는데 학업과 실습을 맞춰야 했었고 국시도 맞춰야 했고 또 18명의 일정도 잘 맞춰야 했는데 다행히 정말 감사하게도 우리 89회 WVS 강원 찬양팀이 one team이 되도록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게 됩니다. 합숙을 2주에 걸쳐서 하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서로를 위한 섬김의 모습 속에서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런 청년의 시절을 경험하지 못한 저의 아쉬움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 찬양팀의 모습을 보면서 또 하나님께서 많은 위로를 주셔서 저 또한 감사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G1C UNITED 강원 찬양팀의 차강사의 자랑이자 또 자부심이 우리 찬양팀이 됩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자랑이자 자부심이 되고요. 여러분들이 차강사가 담당하는 캠퍼스의 지체들이어서 저는 너무 좋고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름 한번 불러볼게요. 누리, 민서, 나영, 서연, 재윤, 규정, 성민, 희정, 동주, 예린, 정주, 준수, 승욱, 1호, 형민, 예령, 내일 모레? 아니 금요일날 국시 치는데 파이팅! 그리고 우리 막내, 새로운 막내 은세자매 함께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모두 수고 많았고요. 수련회 가운데 이제 여러분들이 마음껏 이제 여러분 우리가 준비한 것들 찬양들 하나님께 드리시며 예배드리고 교제하시고 또 여러 CMF 지체들과 연합해 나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수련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넘쳐나길 기도할게요. G1C UNITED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화이팅! 끝! <laughs>